하나님 앞에 설수록 더욱 선명하게 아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카풀로 섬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주일 예배, W워십, 새벽기도까지 수많은 청년들의 발이 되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문윤아 간사님, 늘 잘 섬겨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축복하고요.
사랑합니다.
한 가지 고백할 게 하나 있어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나실이 누나, 그동안 잘 신경 써주고 챙겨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위임 목사님, 항상 청년들을 위해 기도와 사랑으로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청년부를 향한 목사님의 사랑이 마음 한켠에 항상 든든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우리 샘지기 샘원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이, 하람이, 주연이, 영찬이, 승빈이 사랑하고 축복해. 안녕.
항상 영혼구령에 힘쓰시는 사랑하는 간사님과 헬퍼님, 그 상황 가운데 역사하시는 주님의 은혜로 항상 사랑과 감사가 넘쳐흐르고 주님의 귀한 도구로 사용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오샘터.
우리 오샘터 1샘 한나, 민서, 민주 언니, 흥복오빠, 주성오빠,
오샘터 4샘 여러분이 항상 하나님 안에서 영적 군사로 살아가길 원하고 또 기도할게요. 너무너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위임 목사님, 저희를 항상 사랑해 주시고 좋은 말씀으로 양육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좋은 말씀과 사랑으로 청년들을 섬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옹달샘 같은 청년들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샘장 주인 누나 항상 부족한 샘원인 저를 잘 챙겨주시고 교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저는 저의 6샘터 샘지기 경민이 형에게 감사한 마음을 고백합니다. 저를 항상 바른 길과 좋은 조언을 많이 해주십니다.
항상 안내팀을 위해서 헌신해주시는 이윤희 팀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오래도록 안내팀 이끌어주세요.
한수빈 간사님, 박수현 헬퍼님 항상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백주일을 맞아 8샘터 3샘 조정우 샘장님께 감사를 고백합니다. 저희 3샘 샘원 한 명 한 명이 약한 부분도 있고 부족한 부분도 있는데 샘장님께서 먼저 그것을 오픈하셔서 나누시고 또 기도해보자고 하셔서 저도 하루하루 3샘이 더 생각나고 친근해졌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 안에서 서로 함께함이 감사라 고백하며 힘을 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은서 누나, 이나, 현욱, 혜선아, 부족한 나와 함께 해주는 그래 당신들 고맙고 축복해.
선영 언니, 유민아, 성준아, 기웅 오빠, 봉준아, 소연아, 사랑합니다.
좋은 동역자 으라야, 늘 사랑과 기도로 항상 섬겨줘서 고마워.
부족하지만 믿고 함께해준 우리 구센터 3샘 여러분 감사합니다.
민지 안녕. 평소에 바쁠 텐데 항상 챙겨주고 관심 갖고 기도해줘서 고마워. 항상 지금처럼 꾸준히 주 안에서 성화되는 삶을 살아가길 바랄게.
태종아, 새신자 수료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나 같은 샘은 케어하느라 네가 고생이 많다. 앞으로도 우리 샘 지금처럼 끈끈하게 화이팅!
안녕하세요. 10샘터 조한이입니다. 제가 1년차라 낯설고 어렵고 잘 적응하지 못했을 때 그때마다 저를 옆에서 항상 잘 챙겨주시고 도움을 주셨던 저의 샘장님이자 농구 라이벌 이삭이 형님께 제 감사함을 고백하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영란 누나도요.
11센터 샘장 성희 오빠랑 샘지기님 순종 오빠 항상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네, 너무 착하고 선하신 우리 수연 헬퍼님, 이렇게 다시 또 만나서 같이 사역하게 돼서 저는 너무나 기쁩니다. 앞으로 잘해봅시다.
피스티스 마을의 비타민 같은 존재인 후임 간사님, 항상 웃는 얼굴로 반겨주시고 따뜻한 사랑과 관심으로 살펴주셔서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안기 목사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목사님의 열정을 본받고 싶습니다. 제발 건강하시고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태경이 형, 그리고 영서야.
나시리 누나,
간사님과 헬퍼님,
주희 누나,
경민이 형이,
7센터
박수현 헬퍼님,
으라야,
태종아,
이삭이 형님께,
수연 헬퍼님,
안기 목사님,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사랑해요.
Nothing you can do can't be done.